안녕하세요. 장채림티비의 장채림입니다. 자, 오늘 구독 캉, 좋아요 캉, 안녕. 자, 오늘은 손이 좀 더럽죠? 액괴 만지고 왔었는데 오늘은 액괴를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 <clears throat> 짜잔! 이런 액괴인데 이게 양이 없었는데 요만했었거든요. 근데 물녹, 원래 이게 핑크인데 이게 틴트 액괴예요. <clears throat> 핑크였는데 제가 틴트 넣고 음, 물감을 좀 넣었어요. 이게 원래 제모 느낌이었는데 액체 괴물이 되었답니다. 진짜 느낌이 엄청 좋아요. 자, 일단 흐르기 감상해보죠. 보이시나요? 이게 끝이에요. 정말 많죠? 근데 이거는 좀 양이 너무 많아요. 아니, 양이, 아니, 손에 묻어요. 내 느낌도 짱짱이랍니다. 정말 이쁘죠? 이거는 꼬집 풍선도 돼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바풍 해볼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 여러분 머리카락. 축축축. 자, 바풍 해보겠습니다. 슝! 보였어요? 슝! 보이시죠? 짠! 바풍 해보겠습니다. 슈, 슈, 아, 실패. 슈.
짱! 와, 성공! 자, 그럼 이제 꼬집풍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지 나와. 슈. 근데 이거는 잘 안 돼요. 재주가 많은 사람들은 되더라고요. 어? 방금 될 수 있었는데. 아, 아까워요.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야, 응? 뭐지? 아, 왜 안 되지? 됐었는데. <clears throat> 지금 액괴가 좀 묽어요. 왜 안 되지? 어, 방금 됐었는데. 자, 몰드도 짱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 엄마야, 빵구도 아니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 바이.